안녕하십니까. 중구뉴스 윤유라입니다. 출근길에 보니 노란 개나리가 활짝 핀 곳이 많던데요. 앞으로 꽃 소식처럼 반갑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며 이번 주 첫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위기 아동 청소년에게 사회 경제적 자립을 지원해주기 위한 청소년 자활작업장 카페 입이 지난 30일 가톨릭 회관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청소년들은 이곳에서 기술을 심화시키고 직접 판매하면서 사회에 첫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지난 31일 신흥동 3가 39번지 공사 현장에서 중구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 건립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는 국민들의 여가활동과 건강 유지를 위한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3월 30일 구립보육시설 바다 어린이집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용유 지역의 보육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용유 출장소 관사를 리모델링해 개원한 어린이집은 지역 가정의 복지 증진을 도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위기 아동 청소년에게 사회 경제적 자립을 지원해주기 위한 청소년 자활작업장 카페 입이 지난 30일 가톨릭 회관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김현지 기자가 전합니다.
카페립의 개소식에는 가톨릭 아동 청소년재단 이사장을 비롯해 청소년 단체 협의회장, 인천시 가정복지국장, 시의원 및 가톨릭재단 관계자와 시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자활작업장인 카페립은 가톨릭 아동 청소년재단의 위탁과 인천시의 후원과 더불어 청소년 중장기 쉼터 김수진 소장이 밤낮 없이 뛰어다니며 이룩한 청소년 자립기반 터전으로 가출 및 학교 밖 청소년 등 취업 취약계층 청소년들이 바리스타 및 파티쉐 훈련 과정을 통해 건전한 직업관을 확립하고 직업 능력을 제고하도록 지원합니다.
1년 정도 머물면서 스스로 자기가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때까지 저희가 보호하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더 필요로 하는 어떤 자립훈련들, 자립기술들을 좀 가르치는 그런 과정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고요. 인천에는 남자 자립생활관 한 곳, 여자 자립생활관 한 곳, 두 곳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활작업장에서 일하게 되는 청소년들은 커피 바리스타, 제과제빵 등의 기술 교육을 받고 자격증도 취득한 청소년들로 이들은 이곳에서 기술을 심화시키고 직접 판매하면서 처음으로 사회에 발을 내딛는 일자리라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날을 계기로 지난 2001년 위기 청소년들을 위한 가톨릭 아동 청소년재단의 단기 쉼터를 시작으로 중장기 쉼터, 자립생활관 및 자활작업장으로 이어지는 원스톱 보호 체계가 이뤄졌습니다. 중구뉴스 김현지입니다.
지난 31일 신흥동 3가 39번지 공사 현장에서 중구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 건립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박지숙 기자가 전합니다.
중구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 건립 기공식에는 중구청장과 인천광역시장, 김종태 인천항만공사 사장을 비롯해 주요 인사와 지역 주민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시간여 동안 진행됐습니다. 중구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는 700석 규모의 공연장을 비롯해 수영장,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등의 체육시설과 편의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또한 건물 외부 공간에는 야외 무대와 인근 갯골 유수지공원, 자전거 도로, 운동장 등이 마련돼 구민들의 여가 활동과 건강 유지를 위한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화회관 및 국민체육센터는 2011년 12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중구뉴스 박지숙입니다.
지난 3월 30일 덕교동 산 79-4번지에 위치한 구립바다 어린이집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구립바다 어린이집은 그동안 어린이집이 없어 공항 신도시로 통원하는 보육 어린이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용유 지역의 보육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용유 출장소 관사를 리모델링해 지난 2월 23일 준공됐습니다. 이번 바다 어린이집 설립은 보육 대상 아동들에게 보육 기회를 제공하고 영유아의 심신보호와 올바른 교육을 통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하고 보호자들의 사회경제 활동을 지원하여 가정의 복지 증진을 돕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인천 중구 자원봉사센터는 3월 29일부터 4월 4일까지 총 5일 동안 항동 비치맨션 담장에서 그린 벽화 그리기를 실시했습니다. 그린 벽화는 우리 지역의 환경 취약지대의 미관 및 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한 사업으로 자원봉사자 50여 명이 참여하여 바다를 테마로 인천을 상징하는 인천대교, 인천공항을 의미하는 종이비행기를 그려 넣었습니다. 또한 이론교육 시 참여자가 그린 그림을 삽입하여 우리 지역의 삶의 공간의 하나의 배경으로 지역 주민들의 정서적 요구에 부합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벽화를 하는 활동이 있다고 해서 제가 전공은 미술이 아닌데 이런 그림을 그려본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어요. 제가 여기 살면서 여기가 되게 굉장히 심심하다고 느꼈었는데 여기를 직접 예쁘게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해보니까 너무 뿌듯하고요. 재밌어요.
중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도시환경 개선을 위해 하반기에도 벽화 그리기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중구보건소는 알레르기 질환이 급증하는 환절기를 맞아 지난 4월 2일 구립 장미 어린이집에서 아토피와 천식 예방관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학부모 40여 명이 참석한 이번 교육은 인하대병원 환경보건센터 강희숙 선생님의 강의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알레르기 질환의 원인과 종류, 그리고 대표적인 증상, 알레르기 질환을 가지고 있을 경우 환경관리 방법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또한 아토피와 천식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안내 책자를 배부했으며 자외선 차단 마스크도 참석자에게 선물했습니다. 최근 영유아기 어린이들의 알레르기 질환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 이번 교육이 학부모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구는 정부의 정책 방향에 맞춰 저탄소 녹색 성장 시책을 중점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구민과 공무원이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16개 세부 사업을 선정하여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주요 추진 사업으로는 구민에 대한 녹색 생활 홍보, 공공기관과 아파트 등의 태양광 발전 설비 및 LED 조명기기 설치, 도심 속 생명의 숲 1000만 제곱미터 늘리기 사업 등을 통해 그린 중구의 이미지를 제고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녹색성장 실천 교육의 일환으로 통반장과 부녀회 등을 대상으로 다양한 순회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중구는 나봉훈 부구청장을 단장으로 한 녹색성장 추진단을 구성하고 정기적인 보고회를 통해 사업 추진 상황을 점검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3월 22일 개회한 제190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임시회가 4월 2일 제7차 본회의를 끝으로 폐회했습니다. 1차부터 7차까지의 본회의에서는 제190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기 결정의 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2009 회계연도 결산 검사위원 선임의 건, 2010년도 상반기 구정 주요 업무 보고의 건을 결정하고 각 실과별 업무 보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세 차례의 예결특위에서는 2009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2010년도 제1회 추경 예산안 심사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7차 본회의 날에는 2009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2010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조례안 및 기타 안건에 대한 회의가 있었으며 부의장 선출이 있었습니다. 지난 4월 4일 율목동 어린이공원에서 제65회 식목일을 기념해 공무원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나무 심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주민 40여 명과 공무원 등 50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에서는 밤나무골의 계승 발전을 위하여 율목공원 내에 밤나무 50주를 식재하였으며 밤은 3, 4년 뒤 수확이 가능합니다. 행사에서는 참석한 주민들이 직접 나무를 심고 자신의 이름표를 달아 나무 심기 행사의 의미를 한 번 더 새기고 즐거움을 느끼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예, 율목동 주민으로서 밤나무골 지킴이의 한 사람으로 오늘 그 나무 심는 묘목 행사가 있어서 일요일이고 해서 자녀와 함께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무도 심고 또 우리 딸 이름도 저렇게 나무에 이렇게 달게 되어서 참 더 관심이 갑니다.
이번에 식재한 밤나무는 율목동과 자매결연지인 충남 공주시 정안면 이장단 협의회에서 기증한 것으로 차후 율목동은 밤 수확 한마당 축제를 토속적인 지역 행사로 정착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목일 식재 행사를 통해 나무 심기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녹지 환경 조성을 통해 쾌적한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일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구에서는 주택 재개발 정비 예정구역에 대해 정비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주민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기간은 4월 6일부터 20일까지로 우편을 통한 설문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중구에서는 제30회 공예품 대전을 개최합니다. 원서 접수는 4월 27일부터 5월 12일까지로 중구의 사업장 또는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를 둔 사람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6월 3일까지 작품을 접수하며 6월 8일 발표합니다. 40점의 작품을 선정해 시상하며 특선 이상 작품 25점은 제40회 대한민국 공예품 대전 본선에 출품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경제지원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아트 플랫폼에서는 예술인들과 예술단체들이 우수한 작품 발표의 기회를 제공하고 복합 문화예술매개 공간으로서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예술 향유의 기회를 증진시키고자 2010년 인천 아트 플랫폼 정기 대관 신청을 받습니다. 대관 기간은 5월부터 12월까지며 접수 기간은 3월 30일부터 4월 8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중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